이번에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 웹소설 독황귀환록 1권부터 4권까지입니다. 자료를 보내주시면서 복수랑 재건이라는 키워드를 딱 짚어주셨는데 와, 정말 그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천하를 호령하던 사팔 절대자 칠독존이 있었죠. 근데 가장 믿었던 제자 무영에게 죽임을 당하고 눈을 떠보니까 10년이 지난 거예요. 그것도 빚더미에 올라앉은 정파 문파 청운문에 정말 멸치 같은 제자 백소운의 몸으로 깨어납니다. 모든 걸 가졌던 존재가 모든 걸 잃고 거의 마이너스 상태에서 시작하는 셈이죠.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만약 당신이 이런 상황이라면 대체 뭐부터 하시겠어요? 이 소설이 그 질문에 대한 가장 독하고 또 가장 효율적인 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걸 그냥 단순한 회귀 복수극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작품의 진짜 재미를 놓치기 쉬워요. 이건 사실상 경영 시뮬레이션에 가깝습니다. 파산 직전의 회사를 가장 극단적인 방식으로 구조조정하고 재건하는 어떤 CEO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CEO가 쓰는 유일한 경영 도구가 바로 자신의 정체성인 독이라는 점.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저희는 오늘 이 칠독존의 영혼을 가진 백소운이 위선적인 정파의 껍데기를 쓴 청운문을 어떻게 사파보다 더 사파적인 방식으로 살려내는지 그 독한 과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1권, 그야말로 지옥의 밑바닥에서 시작되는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눈을 떴는데 천하제일인의 몸이 아니라 젓가락 같은 팔뚝에 제대로 먹지도 못해서 영양실조에 걸린 소년의 몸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 절망감이 정말 생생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게다가 속한 문파는 이름만 정파지 사채업자들한테 매일 시달리는 곳이고요.
그야말로 최악의 조건이죠. 보통의 주인공이라면 여기서 좌절하거나 일단 몸부터 추스리면서 몇 년을 보낼 텐데 칠독존은 다릅니다. 단 하루도 지체하지 않아요. 정신을 차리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바로 상황 분석입니다. 현재 자기 몸 상태, 문파의 재정 상태, 그리고 내부 권력 구조까지 순식간에 파악을 하죠. 그리고는 곧바로 행동에 옮깁니다.
그 첫 번째 행동이 자신을 괴롭히던 사형들을 그냥 박살내는 거였죠. 이 장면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내공 하나 없는 그 비쩍 마른 몸으로 오직 전생의 지식, 그러니까 인체의 급소나 약점에 대한 이해만으로 건장한 사형들을 순식간에 제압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단순히 나 싸움 잘한다, 과시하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그가 보여줄 모든 행동의 축소판 같은 겁니다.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대의 효율을 뽑아내는 것. 힘 대 힘으로 부딪히는 게 아니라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찔러서 무력화시키는 방식이죠. 그리고 이긴 다음에 주머니에 돈 좀 있냐 이러면서 푼돈을 뺏는 장면. 아, 이게 바로 칠독존의 실용주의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명분이나 체면보다 당장 배 채울 돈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아주 냉혹하게 보여주죠.
그렇게 최소한의 자금을 확보한 뒤에 하는 행동은 더 충격적입니다. 바로 몸을 개조하는 건데 보통 무협지 보면 영약을 먹거나 뭐 기연을 얻잖아요. 근데 백소운은 문파의 금지구역인 뒷산에 가서 맹독초들을 막 캐와요. 그리고 그걸로 스스로를 중독시킵니다. 이독제독, 독으로 독을 다스린다. 이런 발상인데 정말 목숨을 건 도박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야말로 high risk high return의 전형이죠. 하지만 칠독존에게는 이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었던 겁니다. 망가진 단전이랑 경락을 평범한 방법으로 복구하려면 뭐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 이독제독은 단순히 몸을 고치는 기술을 넘어서 작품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철학이 됩니다. 썩어빠진 정파 청운문을 살리기 위해서 가장 사파적인 방식인 독을 주입하는 과정과 완벽하게 일치하거든요. 위선과 무능으로 죽어가는 조직에 극약 처방을 내리는 거죠.
아, 그렇게 연결이 되네요. 썩은 몸을 독으로 고치듯이 썩은 문파도 독으로 고친다. 듣고 보니 정말 소름 돋는 비유입니다. 육체 개조를 끝내자마자 바로 문파의 권력을 장악하러 가죠. 무능한 장문인 청풍을 찾아가서 조목조목 현실을 따지고 사실상 협박해서 문파의 모든 경제권을 위임받잖아요. 이걸 단순한 하극상으로 봐야 할까요?
저는 이걸 생존을 위한 가장 효율적인 쿠데타라고 봅니다. 장문인 청풍이 사람은 착한데 무능하죠. 그의 방식대로라면 청운문은 그냥 조용히 망하는 길밖에 없어요. 백소운은 그걸 용납할 수 없었던 겁니다. 자기 복수를 위해서라도 청운문은 반드시 살아남고 강해져야 하는 발판이니까요. 그래서 가장 빠른 길, 즉 리더를 허수아비로 만들고 실권을 장악하는 방식을 택한 거죠.
자, 그렇게 내부 정리를 끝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밖에 있었죠. 2권에서는 드디어 그 악명 높은 사채업자 흑사방이 문을 부수고 쳐들어옵니다. 여기서 백소운의 전투 방식이 또 한 번 빛을 발하는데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였어요.
그렇죠. 청운문 제자들은 정파의 방식이라면 당연히 대문 앞에서부터 한 명씩 맞서 싸워야 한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백서운은 그 모든 과정을 생략합니다. 그리고 단숨에 흑사방 우두머리, 방두칠의 목에 비수를 들이대죠. 그리고 저항하는 부두목의 손가락을 아주 잔인하게 꺾어버립니다.
정면 대결이 아니라 지휘부를 마비시켜서 전쟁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그야말로 현대전 같은 발상이죠.
그걸 지켜보던 청운문 제자들의 충격이 엄청났을 것 같아요. 평생 배워온 정파의 정의로운 검과는 전혀 다른, 오히려 사파보다 더 교활하고 잔인한 방식이었으니까요.
바로 그 지점이 백소운이 노린 겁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빚쟁이를 쫓아내는 걸 넘어서 청운문 제자들을 개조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돼요. 그는 위기를 넘긴 뒤에 흑사방에게서 빼앗은 돈으로 고기랑 술이 넘치는 힘의 연회를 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하죠. 약육강식의 논리를 제자들의 뇌리에 아주 깊숙이 박아놓는 겁니다.
굶주림과 멸시 속에서 살던 제자들이 난생 처음 배불리 먹고 마시면서 그 말을 들었을 때 그 기분은 정말 복잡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막 혼란스러워했지만 결국 자신들을 구원해준 그의 방식에 동화되기 시작하죠.
맞습니다. 그런데 더 대단한 건 백소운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날 밤에 흑사방의 본거지에 혼자 침투해서 빚장부를 모조리 불태우고 금고를 통째로 털어버리죠. 단순히 위협을 막는 수준이 아니라 위협의 뿌리를 뽑아버리는 완벽한 일처리 방식입니다. 적에게는 아주 작은 반격의 여지조차 남기지 않는 거죠.
이제 빚도 해결하고 내부 기강도 잡았습니다. 그럼 좀 쉬엄쉬엄 갈 법도 한데 백수호는 곧바로 다음 단계로 나아가죠. 바로 남령 비무대회 출전을 선포하는 건데요. 여기서 보여준 백색의 위장 전략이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서 감탄했습니다. 흑사방에게서 빼앗은 돈으로 뭘 할까 궁금했는데 그걸로 전 제자들에게 최고급 비단으로 만든 눈부신 흰색 도복을 입히죠. 이게 그냥 옷을 맞춰 입는 수준이 아니에요. 일종의 브랜딩 전략이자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빚더미에 시달리던 거지 문파가 아니라 어딘가 신비롭고 강력한 힘을 가진 부유한 문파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강호의 사람들은 청원문의 실체를 모르니까 그들의 압도적인 외양만 보고 지레 겁을 먹게 됩니다. 실제 힘을 기리기 전에 강하다는 인식을 먼저 심어라. 이게 그의 전략인 셈입니다.
와, 정말 싸우기도 전에 이미지로 상대를 압도하는 거군요. 그리고 3권과 4권, 드디어 비무대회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백소운, 아니 칠독존의 진짜 쇼가 펼쳐집니다. 그야말로 독의 축제가 시작되죠.
비무대회는 백소운의 지략이 폭발하는 공간입니다. 그는 정정당당한 승부, 이런 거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오직 독과 공포라는 두 가지 무기만으로 상대를 지배합니다. 대회 시작 전에 청원문을 노린 암살자들이 나타나자 그는 이들을 역으로 제압하죠. 그런데 죽이지 않아요.
맞아요. 죽이는 것보다 더 무서운 짓을 하죠. 만월문신이라는 아주 특수한 독을 써서 이마에 보름달 모양의 낙인을 새겨버립니다. 이게 그냥 낙인이 아니었죠.
그렇습니다.
그 독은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다가 비무대회 개회식 날 울리는 북소리에 반응해서 끔찍한 발작을 일으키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결국 개회식 날 수만 명이 지켜보는 앞에서 암살자들이 피를 토하면서 쓰러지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지죠. 이 사건 하나로 강호 전체에 소문이 쫙 퍼집니다. 청원문을 건드리면 저주에 걸린다. 백소운은 암살자들을 죽이는 대신에 청원문의 공포를 광고하는 살아있는 확성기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정말 비용 대비 효과가 엄청난 홍보 전략이죠.
진짜 마케팅의 귀재네요. 실제 대결 방식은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백소운한테 배운 대로 싸우는데 명문정파의 무공과는 거리가 멀어도 한참 멀죠. 석회가루를 뿌리고 비겁하게 관절을 노리고 심지어 박치기로 이겨요.
그 장면들이 이 소설의 통쾌함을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정파의 위선, 그러니까 보기에는 멋있지만 실전에서는 아무 쓸모없는 무공을 대놓고 조롱하는 거죠. 청원문 제자들은 비록 모습은 추하지만 어떻게든 이기는 싸움을 하잖아요. 반면 상대방인 정파의 고수들은 고고한 척하다가 흙바닥에 나뒹굴죠. 생존 앞에서 체면이 무슨 소용이냐는 백소운의 철학이 제자들을 통해서 그대로 발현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 백소운 본인이 직접 무대에 오릅니다. 상대는 곤륜파의 최고수 운기라는 정말 막강한 실력자였어요. 모두가 엄청난 용쟁호투를 기대했는데 결과는 너무나 허무했죠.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백소운은 제대로 된 검추 한번 쓰지 않아요. 대신에 전생에 칠독존으로 쌓아왔던 그 압도적인 살기랑 내공이 실린 도끼를 방출해서 거대한 독룡의 환영을 만들어냅니다. 상대인 운기는 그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공포와 살기에 정신이 무너져 내리고 결국 싸워보지도 못한 채 스스로 무대에서 내려와 기권하고 말죠.
힘을 거의 쓰지 않고 오직 공포만으로 우승을 차지한 거네요. 이건 단순히 비무대회 우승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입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서 강호 전체에 하나의 메시지를 던진 거예요. 청원문은 너희가 아는 정파와 다르다. 우리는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너희의 정신을 파괴한다. 이로써 청원문이라는 이름은 강호의 공포의 대명사로 각인되는 데 성공합니다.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큰 명성을, 그것도 공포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확실하게 구축한 거죠.
이렇게 4권의 마지막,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비무대회의 기이한 우승자가 된 백소운, 그리고 그를 관중석에서 지켜보는 차가운 시선이 있었으니 바로 그의 숙적이자 배신자인 무영이었습니다. 드디어 복수의 서막이 오르는 듯한 긴장감을 주면서 4권이 딱 마무리되죠.
네, 1권부터 4권까지 여정은 멸치 같던 백소운이 독황, 칠독존의 지략과 잔혹함으로 어떻게 자신과 문파를 완벽하게 재탄생시키는지를 보여주는 과정이었습니다.
그의 방식은 분명 비열하고 잔인합니다. 하지만 위선으로 가득 찬 강호에서 살아남고 배신자에게 복수하기 위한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쩌면 유일한 방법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게 하죠. 청취자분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과연 목적을 위해서라면 과정의 비정함은 어디까지 용납될 수 있을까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5권까지 연재되었는데 앞으로 총 20권까지 대장정이 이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과연 칠독존의 복수가 어떻게 완성될지 벌써부터 다음 권이 기대되네요.